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 도깨비숲입니다. 깨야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인 거래소 제가 신규 이벤트 초대 그 내용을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혹시나 그 코인 거래를 안 하시거나 뭐 코인 거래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이 영상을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은 코인 뭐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코인 거래하신 분들 제가 거래소 하나 MEXC 이제 신규 사용자 초대 이벤트 작전명 270인데 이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이제 이벤트 개요. 이벤트 1 보시면 MEXC 신규 가입하시고 나서 24시간 안에 KYC를 완료하시게 되면 200달러 선물 체험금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 200달러 선물 체험금은 입금 안 하시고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벤트 2, 친구를 초대하고 초대받은 친구는 선물 거래량이 10,000달러 초과하면 초대받은 사람과 초대하는 사람에게 각각 50S 지급이 됩니다. 지금 MX코인은 현 시점으로 1.9달러 정도 되고요. 하나로 한 2,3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3, 초대받은 사람이 6,000달러 상당의 코인을 순입금 시 20S 지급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벤트 기간입니다. 신규 가입을 하고 다음 날에 뭐 KYC를 하셔가지고 지급 못 받은 분들 몇 분 계신데 요거 잘 확인하셔가지고 만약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24시간 안에 KYC를 완료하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기간은 3월 20일부터 3월 26일 23시 59분까지입니다. 요까지 이제 참가해 주시면 되고요. 별도 이벤트 절차 없이 초청만 하면 자동으로 참여됩니다. 이제 가입 방법은 제 영상 링크에 보시면 프로모션 코드로 타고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나중에 사이트 들어가시고 잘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참고사항 한번 볼게요. 요게 중요하거든요. 진짜. 이 진한 글씨 있죠. 진한 글씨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가입하고 KYC 인증을 완료한 후에 시스템의 추가 심사를 거치며 심사가 통과된 후 선물 체험금이 지급됩니다. 심사를 통과하지 못한 사용자는 지급이 제외됩니다. 제외되는 경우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걸 제가 나중에 뒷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YC는 이제 24시간 안에 하셔야 돼요. 완료하시고 3일 이내 200달러를 받지 못하면 리스크 감지 대상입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요거 abusing, 다계정 등 부정행위 확인됐을 경우 지급이 제외됩니다. 미지급 사유는 따로 또 이유를 또 알려주지도 않아요. 그래서 머리가 아프죠. 지금 저의 이제 referral 해주신 분들도 받은 분도 계시고 안 받은 분도 계신데 안 받으신 분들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잘 확인하시고, 그리고 부정행위는 동일한 IP, 동일 기기, 다수 가입, 요게 중요합니다. 딱 하나만 가입하셔야 돼요. 포함되면 이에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이에 부정행위는 발생한 부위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와이파이 공유할 경우 다계정 접속으로 되어 책임지지 않습니다. 와이파이도 조심하세요. 자, 요렇게 이제 말씀드리고요. 이벤트 리워드 지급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가입자 체험금 지급 KYC 완료 후 3일 이내, MS 보상 지급 이벤트 종료 후 영업일 기준 3일 이내 계정으로 보상 지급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신규 가입자 초대 이벤트 말씀드렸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내용에 오픈 채팅 개인톡 있으니까 그쪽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깨바 깨바.